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그림 그리는 사람입니다. 오 학년 이 학기 선사시대 배우면요, 구석기 신석기 맨 처음 들어오는데 이거 하나 보여주면 일 분 동안 보여주고 삼십구 분 동안 쉽니다. 네. 모든 콘텐츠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김차명이라고 하고요. 어, 혹시 초등교사 커뮤니티 인디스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인디스쿨 대표 운영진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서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경인교육대학교에서 대학생들을 가르쳤고요. 네, 그리고 지금 경기도 시흥 정왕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 담임으로 있습니다. 네, 어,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콘텐츠의 시대와 이미지의 시대입니다. 어, 원래 선생님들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투스에서 고일에서 고삼 대상으로 해서 장래희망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초등교육이 압도적으로 일 위로 나왔습니다. 네, 선생님들은 정말 다 가고 싶어하는, 오고 싶어하는, 경쟁에서 들어가야 되는 곳을 들어왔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요, 작년에 비슷한 설문을 했어요. 뭐를 했냐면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 장래희망이 교사다 라고 하는 사람은 한국이 세계에서 이 위였어요. 나는 교사가 되고 싶다. 그런데 재밌는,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어떤 거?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교사 된 걸 후회한다. 세계 일 위가 나왔습니다. 이상하죠. 남들은 그렇게 하고 싶은 걸 경쟁해서 들어왔고, 그쵸? 그리고 학생 될 때는 아, 난 꼭 교사가 돼야지, 나는 좋은 선생님이 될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실제 뚜껑을 열어보니까 아이씨, 다시 태어나면 안 할 거야 라고 하는 왜 교사 이런 설문이 나왔을까요? 저는 여기서부터 근본적으로 의문을 품기 시작했어요. 한마디로 지금 패러다임 자, 먼저 말씀드릴게요. 텍스트에서 이미지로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제가 모든 거를 다 이미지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한 이유예요. 선생님도 혹시 여기 대부분 몇 년생이에요? 천구백구십칠 년생 언저리 아닌가요? 그렇죠. 구십칠 년도에 뭐 하셨어요? 태어났죠. 구십칠 년도 네이버 메인 화면이에요. 천구백구십칠 년도 우리 친구 네이버. 어우, 신기하죠? 여기 주니어 네이버 비슷한 것도 있고, 혹시 한국통신 프리텔 이런 거 아세요? 모르죠. 예, 그 뭐 나우누리, 천리안 이런 거 교수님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자, 그런 게 인터넷 전에 모뎀으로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보니까 선생님 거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눈에 확 들어오세요? 갈수록 텍스트를 더 담다 못하니까 이미지로 갈수록 바뀌고 있습니다. 일, 이 학년 중에서 안전한 생활이라는 교과서 보셨나요? 안전한 생활 혹시 보셨어요? 거기 보시면 그 교과서 보면 딱 펼쳐보면 한 시간 동안 가르쳐야 되는, 가르쳐야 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뭐밖에 없냐면 전부 그림입니다. 그림만 요렇게 한 컷 나와있고 그걸로 사십 분 가르쳐야 돼요. 네, 여기 보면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씨이오 누구예요? 씨이오?
네, 주커버그가 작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앞으로 페이스북 콘텐츠는 모두 동영상 중심으로 간다. 우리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많이 할까요? 여자가 많이 할까요? 여자가 많이 합니다. 여자가 압도적으로 많이 해요. 그런데 어, 몇 이십 대, 삼십 대가 가장 많이 합니다. 그렇죠? 인스타그램 보면 알겠지만 딱 사진 한 장으로 딱 나와 있고 밑에 글씨는 거의 안 보여요. 자, 우리 트위터 한 오 년 전만 해도 에스엔에스를 하는 가장 스마트한 선생님들은 다 트위터를 했던 사람들이에요. 트위터 어때요? 백사십 자의 마법. 그쵸? 파랑새의 기적이라고 불려가지고 리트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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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트윗. 각종 이상한 일갈들. 그쵸? 그런 것들을 막 계속 리트윗해서 재생산하는 방식이었는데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매각하려다 실패했습니다. 그만큼 거의 망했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갈수록 텍스트 중심의 트위터는 저물고 이미지 한 장으로 모든 걸 말하는 인스타그램이 갈수록 두 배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또 콘텐츠의 시대입니다. 우리 예전에는 뭔가 방송을 한다고 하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그쵸? 무엇인가 방송을 하고 싶으면 내가 뭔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언론을 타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나요? 자, 선생님 지금 자주 보시는 웹툰 가운데 뭔지 아세요? 가운데? 모르세요? 선생님들 이거 모르시면요, 아이들 문화 이해가 도가 약간 낮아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갈수록 소유의 시대에서 접속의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저 때만 해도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씨디를 샀어야 돼요. 저기 국어학번 선배님 같은 경우는 테이프를 사셨어야 됐어요. 네, 그런데 <laughs> 네, 테이프를 사야 돼요. 자, 그랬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선생님들 씨디 사나요? 물론 덕질하는 사람들은 사겠죠. 덕질하는 사람들은 사지만 대부분 접속해서 듣습니다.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넷플릭스 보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런 시대가 왔음을 알고 있어요. 누구나 콘텐츠가 있으면 누구나 더 돋보일 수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통용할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어, 게다가 이제는 다 융복합 콘텐츠의 시대입니다. 무, 경계가 무너져요. 혹시 버즈피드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나요? 오, 역시. 그러면 잘 모르시면 피키캐스트 들어보셨나요? 피키캐스트가 버즈피드 따라한 거예요. 피키캐스트를 보면 뭔가 재밌는 동영상도 있고 언론 같기도 하고 무슨 퀴즈도 나오고 별 이상한 거 다 짬뽕해 놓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언론은 언론만 했고 퀴즈는 퀴즈만 했고 유머 사이트는 유머만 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야기를 잠깐만 해볼게요. 혹시 이분 누군지 아세요? 아세요? 잘 모르시죠? 순자예요, 순자. 자, 이 사람이 뭐 얘기했죠? 저는 교직에 들어와, 들어와서부터 이 사람의 사상에 심취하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성악설을 주장했거든요. 아니, 진짜 맞더라고요. 성악설 맞아요. 예. 인간을 태어나서부터 악합니다. 자, <laughs> 우리 아이들 악해요. 자, 농담이고요. 이 사람이 말한 성악설은 어떤 거예요? 사람은 악하다가 아니라 사람은 교육을 통해서 일단 동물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먹고 싶고 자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어, 항상 선생님들이 이 얘기를 합니다. 매년 아이들은 상태가 나빠진다는 얘기를 해요.
그쵸? 매년 나빠요. 올해 딱 봤는데 뭐야 얘네들? 완전 이상해. 그럼 막 옆반 선생님, 아 쟤네들 개띠라서 그래 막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아 그런가 보다. 그리고 내년에 새로운 애들을 맡았는데 어, 더 이상해. 작년 애들이 천사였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매년 매년 오게 됩니다. 갈수록 상태가 나빠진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저는 처음에 그런 생각을 하다가 나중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하, 깨달았어요. 애들이 상태가 갈수록 나빠지는 게 아니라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요. 예전에는 한 세대 차이, 열 살 차이 정도면요, 어느 정도 서로를 이해를 했어요. 예전에는. 그런데 선생님 지금 실습 가봐요. 선생님들 실습 지금 가봤자 초등학교 육 학년이랑 열 살도 차이 안 납니다. 그렇죠? 그런데 걔네들 문화를 이해를 못할 거예요. 그만큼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합니다. 빨리 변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선생님. 지금 보시면요. 이게 현재 초등학교 오 학년 실과 교과서예요. 왼쪽 위에 볼게요. 정보기기의 종류와 기능, 엠피쓰리 재생기, 휴대용 멀티미디어 재생기, 피엠피. 이게 교과서에 있습니다. 아직. 이제는 교과서가 못 따라갑니다. 예, 못 따라가요. 그래서 디지털 교과서로 해야 된다는 주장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세상이 너무 빨리고 아이들이 받아들이고 아이들이 갖다 대는 콘텐츠들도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자, 스마트폰 이야기 잠깐만 해볼게요. 자, 어, 스마트폰 보면요. 스마트폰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십 대, 이십, 삼십 대, 사십, 오십 대가 대답한 게 달랐어요. 사십, 오십 대는 주로, 그러니까 전화, 문자 빼고, 전화, 문자 빼고 어떤 용도로 가장 많이 사용할까요? 네, 맞아요. 정보 검색이 일 위예요. 뉴스, 인터넷 이런 게 일 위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이십, 삼십 대는 주로 어떤 목적으로 많이 사용할까요? 네, 맞아요. 정보, 소통, 소통, 에스엔에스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 조, 고객층, 우리 고객층들은, 네, 고객님들은 주로 어떤 걸 많이 사용할까요? 네, 맞습니다. 엔터테인이요. 엔터테인. 저는 교수, 현직에 있어 보면서 한 오 년 전 아이들이랑 지금 아이들이랑 비교했을 때 컴퓨터 능력, 한글 치는 거, 파워포인트 만드는 거, 오 년 전 아이들이 잘할까요? 지금 아이들이 잘할까요? 오 년 전 아이들이 압도적으로 잘했습니다. 지금 애들은 정말 못해요. 컴퓨터를 정말 못합니다. 오 년 전 애들이 훨씬 잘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네, 맞아요. 정보의 습득 방법 자체가 그때는 전부 피씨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스마트폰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이들한테 아래 한글 쳐보라면 반에서 두세 명밖에 못 쳐요. 모바일의 시대예요. 지금 요 오른쪽 보면 티비고요. 왼쪽이, 왼쪽이 티비고 오른쪽이 모바일이에요. 갈수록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는 아직 티비가 압도적이지만 십 대, 이십 대는 이제 정보를 받아들인 게 모바일이 앞섰습니다. 얘네들이 열 살씩 더 먹으면 갈수록 오른쪽으로 한 칸씩 더 가겠죠? 갈수록 정보를 얻는 게 모바일, 스마트폰 혁명 이후입니다. 굉장히 단점이 있겠죠. 누군지 아세요?
신태일 아시죠? 선생님 혹시 신태일 구독해서 보세요? 네, 보신대요. 네. 얘네들이 주로 하는 게 뭐냐면 복부 맞고 백만 원 받기. 그렇죠. 복부를 진짜 세게 맞는 대신 백만 원을 받는데요. 그거를 동영상으로 친구 바지 벗기고 가게 안에 던지기, 피씨방 가서 초딩 라면 뺏어 먹기, 파리바게뜨 여종업에게 벌레 나왔다고 전화해서 쌍욕하기, 주유소에서 십 원어치 넣어달라고 하기, 지하철에서 라면 끓여 먹기, 소변 먹방, 이런 것들을 방송으로 만들고, 일반 얘네들 조회수가 몇 건 정도 될까요? 얘네들이 콘텐츠 하나 올리면 팔십만 건 정도 됩니다. 팔십만 건에서 백만, 거의 다 우리 고객들이에요. 네, <laughs> 대부분 우리 고객들. 앙기모띠. 교원평가, 우리 옆반 여자 선생님인데 교원평가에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을 쓰라니까 앙기모띠라고 썼어요. 자, <laughs> 그렇게 쓰는 거 보면, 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분노해서 끝까지 찾아내가지고 이 새끼 어떤 새끼 필체 조사해. 아, 컴퓨터로 했구나. 이러면서, 자, 할 수가 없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아이피를 추적해. 선생님 아이피 좀 추적해서 안 됩니다. 전부 동시에 학교 컴퓨터로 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갈수록 변하는. 오 년 전만 해도 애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 것도 잘 없었고요. 그쵸? 불과 오 년 만에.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도 선생님들 학교 올 때는 또 달라져요. 결국은 뭐예요? 애들을 이해하고 애들 문화를 이해하는 거는요. 첫 번째, 지금 배워봤자 소용없다. 갈수록 가서 진짜 느껴야 된다. 두 번째, 평생 공부해야 된다. 그렇게 안 하면 소통이 기본적으로 막히게 돼요. 계속 공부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들, 괴테가 그랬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계속 공부하는 사람이라고. 선생님이든 저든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선생님이 돼야 될까? 자, 둘 중에서 하나 선택해 볼까요? 어, 우리 한 오십 년 전만 해도, 오십 년 전, 오십 년 전만 해도, 어, 선생님들이 무서웠어요. 저도 머리 깎고 다니던 시절이었어요. 그쵸? 남자는 스포츠, 여자는 귀밑 삼 센티미터 이랬던 시절이었어요. 그럴 때는 반에서 오십 명 정도 있으면 담임 선생님이 항상 그러셨어요. 딱 와서 그날 딱 그 한 명을 골라요. 그래서 걔를 뒤지게 팹니다. 뒤지게 패면 그 순간 샥 조용해져요. 그게 가장 최고의 학급 운영 방법이었어요. 한 명만 조지면 그 다음부터 수업 분위기가 딱 정해져요. 남자 선생님들, 뭐 혹시 남고 나온 사람들은 좀 알 거예요. 자, 그럼 오른쪽 친구 같은 선생님. 친구 같은 선생님 어떠세요? 친구 같은 선생님? 네, 친구 같은 선생님 어떠세요? 네. 자, 긍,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좀 부정적으로 생각되세요? 어, 저는 차라리 무서운 선생님이 낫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네, 아이들한테 친구 같은 선생님이 될 바에는 차라리 무서운 선생님이 되세요라고 합니다. 선생님 혹시 피디씨라고 들어보셨나요? 친절하고 단호한 교사 들어보셨나요? 여기서 친절한 거는요, 애들이랑 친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걔네들 감정을 이해해 준다는 거예요. 그쵸? 걔네들이랑 하하 놀고 떠들고, 와, 나 오늘부터 친구야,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그러면 애들은 선생님을 친구로 봅니다. 그쵸? 절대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선생님은 선생님, 학생은 학생. 자, 그러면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까? 저는 이 둘 다 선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은 선생님만의 콘텐츠를 가지고 싶, 가지라고 하고 싶어요. 맹자, 아까 전에 순자 얘기 나왔으니까 맹자 한번 얘기해 볼게요. 맹자. 숨쉬듯 가볍게라고 지대넓얕이라고 아세요? 팟캐스트? 저는 그걸 가끔씩 듣는데요. 거기 김도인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거기에 나오면 맹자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맹자가 이야기한 진정한 스승이란 다섯 가지가 나와요. 그런데 이 사람이 최소한 몇천 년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다 <laughs> 최신 교육과정이랑 맞아요. 첫 번째로 얘기한 게 직접 삶으로 감화시킨다. 모델링이죠. 지금 얘기하는 모델링. 선생님의 삶으로 강화시킵니다. 선생님이 쌍욕 안 하고, 선생님이 부드럽게 말하고, 선생님이 배려하고 친절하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두 번째, 교육의 목적은 행복. 각각 행복을, 목표를 행복으로 둡니다. 세 번째, 자질에 맞게 가르쳐요. 지금 얘기하는 개별화 교육 얘기하는 거죠. 다 각각 제자들이 다 다르니까 걔네들에 맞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대화를 통해서 스스로 깨닫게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많이 했던 방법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직접적으로 안 가르칩니다. 항상 간접적으로 깨닫게 합니다. 지금 우리가 선생님들 교대에서 배우는 교육학 이론이랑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 몇천 년 전에도 이 이야기를 한 거 보니까 아마 교육이라는 것은 다 공감할 수 있는 공통적인 분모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제가 존경하는 사회과 교수님 중에서 정문성 교수님 있습니다. 정문성 교수님이 저한테 해준 얘기인데 자기 에피소드예요. 야, 차명아, 교육에, 교육에 주체는 세 개가 있다. 첫 번째, 교사. 두 번째, 학생. 세 번째는 자료나 도구가 있겠지. 맞죠? 이 세 개가 있는 건 확실해요. 자, 이 셋 중에서, 셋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셋 중에서. 자, 셋 중에 다 하나만 잘 되면 될까? 아니면 다 골고루 잘 돼야 될까? 그렇죠. 그런데 교수님께서는 저한테 말했어요. 아니야, 하나만 잘해도 돼. 그렇게 했어요. 교사가 정말 엄청나게 잘 가르치면 아이들은 졸던 애들도 다 깬다. 첫 번째. 두 번째, 학생이 우수하면 말할 것도 없다. 이미 다 배워갖고 안다. 다 안다. 그렇겠죠? 그러면 세 번째, 도구만 좋으면 애들이 가르친다고 제가 도구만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예전에 얘기를 해줬어요. 어떤 수업이었냐면 그런 수업이었대요. 이제 법, 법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직접 판사 검사가 와서 판사가 와가지고 아이들한테 이제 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수업이었대요. 생각만 해도 얼마나 딱, 딱딱해요. 그쵸? 그래서 고민을 막 했대요. 그 판사님이. 고민을 하다가 그날 왔는데 뭐를 했냐면 수갑이랑 이거 땅땅땅 그거 있죠. 그 두 개만 갖고 왔대요. 대박 났대요. 애들이 아, 저 좀 묶어주세요. 저 좀, 저 좀 수갑 좀 채워주세요 해가지고 수갑 한번 차보려고 미친 듯이 저기 쓰고 옆에 반장이 땅땅땅 감옥 땅땅땅 유죄 그러면 풀어주고 아, 한 번만 더 이렇게 해서 사십 분 동안 완전 수업이 대박이 났대요. 그래가지고 나쁜 짓을 하면 감옥에 가고 수갑을 차고 착한 짓을 하면 이제 풀어준다. 이제 그런 것들을 했는데 저는 그 말을 듣고 아, 맞다.
근데 한 가지 알아야 될 거는 교사 변인과 학생 변인 두 가지 변인은요, 쉽게 안 변해요. 아시죠? 쉽게 안 변합니다. 이거는 평생 동안 꾸준히. 제가 질문을 선생님 저는 좀 많이 받았어요. 어, 사십 개 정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받은 것 중에 대부분은 뭐냐면요, 저도 고민하는 거예요. 수업 어떻게 잘해요? 제가 진짜 묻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수업 잘해요? 아이들이랑 어떻게 하면 친절하면서 단호한 교사가 될 수 있어요? 저도 묻고 싶어요. 저도, 자 보세요. 선생님들이 고민하는 대다수의 문제는요, 십 년 차든 이십 년 차든 삼십 년 차든 내일 퇴직 앞둔 사람이든 계속 고민해요. 경력이 많다고 잘할까요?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주목한 거는 바로 교육 콘텐츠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미지의 시대, 콘텐츠의 시대, 변해가는 아이들, 여기서 우리는 교육 콘텐츠 쪽에 저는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이미지 기반 콘텐츠 크루를 모집했습니다. 그게 바로 참샘스쿨이에요. 전국에 있는 그림 좀 그릴 수 있는 사람들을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다 뽑았습니다. 다 모았어요. 그림 조금 나는 그릴 줄 안다 하고 조금 기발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두 발로 뛰어가면서 다 찾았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일 기는 이십 명, 이 기는 삼십 명, 삼 기는 삼십 명 뽑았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어, 몇 분 정도 지원하셨을까요? 삼십 분, 삼십 명 뽑는데 삼백 명 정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십 대 일 정도 됐어요. 십 대 일 정도 경쟁률을 그 중에서 선발을 해가지고 저희가 같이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어, 저희가 콘텐츠 만드는 것들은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콘텐츠의 시대, 에스엔에스 시대, 이미지 시대라고 했죠. 그것들을 다 구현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초보교사 상담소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고민거리를 던져주시면 만화로 바꿔줍니다. 네, 만화로 바꿔서 공유합니다. 한 삼만 명 정도 도달도를 보이고요. 선생님들 현직 가시면 각종 이런 파워포인트 양식이나 양식들 많이 필요해요. 그런 걸 템플릿을 다 세트로 만들어서 공유합니다. 그리고 또 미술활동 큐레이션 같은 것도 만들고 애니메이션을 백삼십육 개를 안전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저희가 요즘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어, 삼, 사, 오, 육 학년 사회과학 전차시를 전부 만화학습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방금 전에 말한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요, 플러스 친구이시죠? 플러스 친구에다가 참샘스쿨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교육 콘텐츠를 보내드려요. 이런 게 나왔다고. 그래서 친구 추가해 놓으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입니다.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냐면요, 선생님들, 젊은 선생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어, 예전에는요, 첫 학교 발령받는 게 제일 중요했어요. 학교 발령받는 게. 왜? 그 학교에서 만나는 교장 선생님, 부장 선생님, 옆반 선생님이 선생님들의 거의 평생을 좌우했어요. 왜? 나한테 알려줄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으니까. 그 사람이 만약에 승진에 뜻이 있다 그러면 나도 자연스럽게 승진 길로 가요. 그 사람이 웰빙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웰빙 쪽으로 갑니다. 그 선생님이 공부하는 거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그 선생님 따라다니면서 공부의 길로 가요. 예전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달라졌어요. 어떻게? 모든 선생님, 저랑 관계도 없고 저랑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모두 에스엔에스로 연결되고 블로그로 연결되고 했던 시절이 왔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좋은 선생님이면 승, 하려면 승진밖에 없었어요. 그거를 증, 증빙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오륙십 대 남, 오륙십 대 교사가 됐는데 아직 교장이 안 되고 교사로 남아있다. 그러면 능력 없는 사람으로 보기도 했어요. 근데 이제는 아닙니다. 그때까지 교사로 있어도 그 선생님의 콘텐츠만 탄탄하다면, 계속 배운다면 현장 선생님으로도 얼마든지 버텨낼 수 있고요. 오히려 갈수록 교장, 교감 선생님들은 재미없어져요. 네, 재미없어져요. 예전에는 다 마음대로 했거든요. 대부분 선생, 교장 선생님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었어요. 그런데 갈수록 좁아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교가 민주화가 되기 때문에. 갈수록 민주적으로 되기 때문에 교장 선생님의 이렇게 권한을 마음대로 발휘할 수는 없어요. 왜? 물론 그 안에서 굉장히 현명하게 잘하시는 교장 선생님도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교장 선생님도 공부하고 교직원들 의견 수렴해야 되고, 예전처럼 아, 교장 됐다 끝! 하면서 쉴 수 있는 시대는 지나버렸어요. 마지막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다 개인 가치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예전에는 선생님 혹시 궤도라고 아세요? 궤도가 뭐냐면요, 이렇게 드르륵 와서 이렇게 넘겨가면서 이렇게 큰 종이 전지 같은 거예요. 예전에는 그걸 가지고 반이 다 돌려 썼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제는 개인의 콘텐츠를 쓰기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선생님의 콘텐츠는 뭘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잘할 수 있는 걸 찾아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이래요. 아씨, 전 잘하는 게 없는데요. 이 얘기를 해요. 선생님, 잘할 수 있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어, 저는 그림을 잘할 수 있어요. 그림을 물론 잘 그리긴 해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는 그림을 어, 교사가 되고 나서부터 시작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시작해서 그때서부터 컴퓨터로 그려보기 시작했고, 그래서 지금 몇 년이 지나서 많이 늘었습니다. 선생님, 잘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지속할 수 있는 거 찾아보세요. 내가 재밌게 계속할 수 있는 거. 선생님의 콘텐츠는 지속할 수 있는 거지. 아까 전에 에듀콜라 얘기했죠? 우리의, 우리의 가장 큰 장점은 꾸준함이라고. 지속할 수 있는 걸 찾아보세요. 잘하지 않아도 돼요. 저보다 그림 잘 그린 사람 정말 많아요. 자, 두 번째는 같이 하세요. 앞에 선생님들 다 똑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자, 요렇게 한 것처럼 이젠 자발적 교사 모임. 예전에는 교육청 단위 교사 모임이 많았는데 이제는 별로 없습니다. 활성화되지 않아요. 선생님들이 자기 돈 써가면서 자기 교통비 내가면서 자기가 모인 전문적 학습 공동체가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든 교실을 위한 걸 하세요. 자, 인디스쿨 이야기 잠깐만 해볼게요. 인디스쿨 같은 경우에는 회원수가 전국 초등교사가 십팔만 명인데 제가 엊그제 세보니까 인디스쿨 아이디 개수가 이십만 개가 넘습니다. 네, 휴면 아이디, 중복 아이디 다 합쳐가지고 가끔씩 교대생 아이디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개수만 이십만 개고요. 최근 일 년 동안 한 번이라도 접속하신 분 기준으로 십삼만 육천 명입니다. 거의 대한민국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다 접속하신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서 자료를 올리시는 분들 보면요, 저는 참 우리 학교, 우리나라 초등교사들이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존감이 너무 낮아. 보세요.
문장 성분 지도안, 부족한 세안, 플래시로 만든 월드컵 운영과 허접. 전에 올려주신 선생님께서 올렸습니다. 쓰실 분들은 쓰세요. 쓰실 분들은 쓰세요. 아니 어떻게 공짜로 자료 올리고 마음대로 다운받는데 왜 미안하다고 올려요? 그러니까 참 이게 왜 우리가 자존감이 이렇게 낮은지 저는 너무나 궁금해요. 저는 솔직히 좀 많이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오해도 많이 사요. 저기 왜 이렇게 건방진 거 아니야? 근데 막 공공, 감히 공공한판한테 막 이러면서 그리고 가끔씩 그러기도 하는데 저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요. 저는 초등교사라는 게 굉장히 자랑스럽고요. 제가 전문가라는 사실이 너무나 떳떳해요. 진짜로 제가 전문가고 저는 어디 가서 의사, 변호사, 판사를 만나든 제가 제일 전문가예요. 교수님들 만나도 제가 더 전문가고요. 교육 장학사, 장학관 만나도 제가 더 전문가예요. 제가 더 잘 알아요. 도티 아세요? 막 이렇게. 네. <laughs> 마인크래프트 아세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그럼 제가 훨씬 더 잘 알거든요. 저는 현장교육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선생님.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라고요. 혼자 하지 말고 같이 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나 말고 모든 학교를 위한 교사가 최고의 콘텐츠다 라는 이야기를 마치면서 제 어, 준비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